크레모아 서큘레이터입니다. 자, 한번 열어볼까요? 먼저 본체, 삼각대. 먼저 파우치를 한번 볼까요? 파우치는 조금 여기 이렇게 해놨네. 좀 도톰한? 그리 도톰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보관하기도 편하고 좋아요. 자, 본체 이렇게 생겼습니다. 크레모아 바람 속도, 타이머, 배터리, 시간을 얘기하는군요. 배터리 얼마큼 있는 배터리야. 이거는 바람 속도. 먼저 결합부터. 이거는 이제 고리할 때 이렇게 했을 때 좋고요. 이건 천장에 걸었을 때 서큘레이터 역할을 하니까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조립은 여기 삼각형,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이 딱 붙은 것 같은데, 이 기억으로 이렇게 해서 어때요? 조절이 가능하고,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이거 조절하는 그 뭐야, 자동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파는데, 이거를 이렇게 하고 생각보다 좀 센 편이에요. 뭔가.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또 버튼이 있네요. 아니, 볼트 자국이 있네. C타입. C타입. 충전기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것도 조절이 안 되네. 그래도 한때 유행했던 크레모아 서큘레이터 선풍기죠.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